번째 버전은 다들 똑같아요. 그냥 소리내서 이 내용을 좀 파악해본다 생각하고 소리내서 다 같이 읽습니다. 갑니다. 110년을 이어온 공동구조사들의 캐리어 프리미엄 와인 셀러를 출발합니다.
110년을 이어온 공동조사단의 캐리어 프리미엄 와인 셀러를 캐리어 셀러는 SNS에 45분간 캐리어 프리미엄 와인 셀러의 1, 2매일 매일 국제 라이브 홈쇼핑 중 와인 셀러 와인 셀러입니다.
매일 운영합니다. 국제 라이브 홈쇼핑
캐리어 와인 셀러는 최적의 와인 셀러를 선정하여 13에서 16도씨의 온도와 70%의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캐리어 와인 셀러는 최적의 와인 셀러를 선정하여 13에서 16도씨의 온도와 70%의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또한 반도체 타입 냉각제라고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자터치 방식으로 와인을 따라가나 정규 온도 조절을
전자터치 방식으로 와인 설정으로 자율성에 따라 내부 환기식이기 때문에 공기가 주변에서 흡수하는 것이 무진동 구조설계로 와인을 노화 신속하게, 와인 본연의 맛과 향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내부 환기식이기 때문에 공기가 주변에서 흡수하는 차단합니다. 무진동 구조설계로 와인의 노화 저하에 도움을 주고 와인 본연의 맛과 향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내용 다 들어와요? 두 번째 단락에 6대 라이브 홈쇼핑, 리브 아니다. <laughs> 라이브 홈쇼핑. 그 다음 단락에 예전에 13 내지 16도씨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내지라는 표현은 일본식 표현입니다. 우리말 표현은 13에서 16도씨. 그냥 이렇게 읽어도 돼요. 13에서 16도씨. 가장 정확한 표현은 섭씨 13에서 16도인데 뉴스에서 그렇게 섭씨라는 말 안 씁니다. 여기 쓰여진 대로 13에서 16도씨. 그 다음에 습도 70%가 맞아요? 70%가 맞아요?
70%.
둘 다 맞습니다. 표준어도 바뀝니다. 많은 사람들이 쓰는 것, 특히 방송 언어는 직관적으로 빨리 알아들을 수 있는 쪽으로 어느 시점에 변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대통령 같은 거 선거하면 선거 방송할 때, 네, 지금 전주에서 을 지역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 65만 7,400표밖에 하면 힘들잖아. 뭐 65명 빨리 안 들어와. 말하는 자도 빨리 안 들어오고 듣는 자도 65명 빨리 안 들어와. 그래서 그냥 숫자 그대로 읽어주면 바뀌었어요. 그냥 숫자, 아라비아 숫자 그대로 읽으면 되고요. 여기도 원래는 퍼센트가 표준어 발음입니다. 근데 하도 프로프로를 많이 쓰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쓰다가 현재 방송에서는 두 가지 다 허용합니다. 80%, 뭐 80%. 제 경우는 보험 방송을 할 때 프로를 씁니다. 한자라도 줄이려고. 퍼센트는 세 글자, 프로는 두 글자. 제가 하는 방송 중에 그 롯데손해보험 있어요. 그 보험 방송을 보다 보면 상해 80% 이상 후유장해 1,000만 원씩 10년, 50% 이상 후유장해 보신 적 있죠? 그 한 글자만 늘잖아? 되게 복잡해져. 상해 80% 이상. 그래서 퍼센트가 4번 나오기 때문에 프로로 바꿉니다. 리듬을 타주죠. 80% 이다보다 80% 이상 후유장애 얼마, 50% 이상 후유장애 얼마. 리듬 타려고 프로로 바꿔서 써요. 허용되는 겁니다. 프로는. 이거 말고는 없죠? 걸릴 만한 말이 없죠? 자, 그럼 이제 1, 2, 3, 4, 5, 운정 6, 7 이렇게 해서 제가 한 단락 읽고 그걸 똑같이 따라 읽는 수업으로 가요.
110년을 이어온 냉동공조산업의 글로벌 리더 캐리어 에어컨이 프리미엄 와인셀러 론칭 방송을 진행합니다.
110년을 이어온 냉동 공조산업의 글로벌 리더 캐리어 에어컨이 프리미엄 와인셀러 론칭 방송을 진행합니다.
이번엔 다시 한 번씩 더 갈게요. 캐리어 에어컨은 NS홈쇼핑에서 65분간 캐리어 프리미엄 와인셀러의 인기 메인 모델을 방송합니다.
캐리어 에어컨은 NS홈쇼핑에서 65분간 캐리어 프리미엄 와인셀러의 인기 메인 모델을 방송합니다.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와인셀러 판매 방송은 국내 최초입니다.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와인셀러 판매 방송은 국내 최초입니다.
캐리어 와인셀러는 최적의 와인 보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13에서 16도씨의 고온 온도와 70%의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캐리어 와인셀러는 최적의 와인 보관 환경 조성을 하기 위해 13에서 16도씨의 고온 온도와 70%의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또한 반도체 펠티어 냉각 방식으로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반도체 펠티어 냉각 방식으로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자 터치 방식으로 와인의 특성에 따라 자유롭게 온도 조절 역시 가능합니다.
전자 터치 방식으로 와인의 특성에 따라 자유롭게 온도 조절 역시 가능합니다.
경필님께 좀 길다. 호흡을 잘 해서 가볼게요.
네.
내부 환기 시스템을 통해 코르크가 주변의 냄새를 흡수하는 것을 차단하고 무진동 구조 설계로 와인의 노화 주범인 진동을 최소화해 와인 본연의 맛과 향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내부 환기 시스템을 통해 코르크가 주변의 냄새를 흡수하는 것을 차단하고 무진동 구조 설계로 와인의 노화 주범인 진동을 최소화해 와인 본연의 맛과 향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우리끼리 솔직히 다르죠?
네.
우리하고 다르죠?
네.
네, 이게 이제 첫 수업의 차이여서 그래요. 경필님은 매번 수업에 오지 않아요. <laughs> 다음에는 얼마나 잘하나 기대하지 마세요. <laughs> 오늘은 참관 수업이어서 같이 하는 거예요. 아, 은정 씨 늦게 왔으니까 우리 스텝이에요. 위에 지금.
근데 왜 저희랑 같이 수업해요?
조만간 방송에 나갈 계획입니다.
아,
그 뭐지? 매직소.
아, 네.
그 시연을 하실 분이에요. 네, 그래서 기능적인 시연을 연구하실 거고, 그때 이제 멘트를 곁들여야 하기 때문에 특파됐습니다. 저희 팀에 합류해서 오늘 이후에는 수업에는 거의 안 오실 거예요. 네, 참관하러 오셨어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한번 읽고 또 역시 따라갈 건데 멈출 수 있습니다. 자, 한 줄을 바꿔서 가보죠. 정훈 다음 줄부터 하겠습니다. 지금 정훈 하면 되지? 캐리어 에어컨은 NS홈쇼핑에서 65분간 캐리어 프리미엄 와인셀러의 인기 메인 모델을 방송합니다.
캐리어 에어컨은 NS홈쇼핑에서 65분간 캐리어 프리미엄 와인셀러의 인기 메인 모델을 방송합니다.
좋아. 다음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와인셀러 판매 방송은 국내 최초입니다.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와인셀러 판매 방송은 국내 최초입니다.
자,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나나나나나나나나 이렇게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나나나나나나나나 이게 아니라 6대 홈쇼핑 라이브, 그러니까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 번만 다시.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와인셀러
다시 급해. 중에서 한번 포즈 주고 갈 거야. 손으로 그어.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오케이. 다시 한번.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아니, 다시 할게요.
힘을 빼라는 뜻은 아니에요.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자, 나 따라합니다. 보기만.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오케이. 다시 한 줄 다.
6대 라이브 홈쇼핑 중 와인셀러 판매 방송은 국내 최초입니다.
자, 최초입니다입니까? 최초입니다입니까?
최초입니다.
이건 지금 구어체로 원고는 쓰여지거든요.
아, 틀려요?
국내 최초입니다. 이거는 문어체예요. 최초입니다.
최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박현태입니다. 이렇게 안 해요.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박현태입니다.
아, 아, 두 개 다 맞는 게 아니라 이게 말할 때 잘못된 거예요?
그쵸? 그렇죠.
아.
이거는 문어체냐 구어체냐 차이예요. 문장을 쓸 때는 이렇게 쓰고요. 실제 뉴스 기자가 쓸 때는 이렇게 갖고 옵니다. 근데 아나운서가 읽을 때는 최초입니다. 말하는 것처럼 가야 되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캐리어 와인셀러는 최적의 와인 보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13에서 16도씨의 고내 온도와 70%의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캐리어 와인셀러는 최적의 와인 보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13에서 16도씨의 고내 온도와 70%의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가끔 이제 이 발음을 섞었습니다. 지금 한 발음이 이거예요. 그쵸? 위해, 위해, 예, 위해.
조성하기 위해, 조성하기 위해.
요 발음을 많이 써요. 준비하는 학생들이. 실제 발음은 이걸로 와야 되거든요. 몸을 위해. 자, 내 입 잘 봐, 내 입 잘 봐. 몸을 위해. 안 해. 몸을 위해. 입이 더 벌어지죠.
해, 해.
예. 요런 포인트에서 저희는 귀에 딱 들어가. 아, 쟤 이거 안 되는구나. 애 발음이 안 되는구나. 그 차이. 한 번만 다시 갑니다. 캐리어 와인셀러는 최적의 와인 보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입이 더 벌어져야 되는, 위해. 그 한 줄만.
캐리어 와인셀러는 최적의 와인 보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오케이. 근데 이제 입 모양이 처음에는 과도하게 벌어지다 보니까 좀 바보 같아. 위해. 좀 바보 같아.
근데 지금 해는 이거야.
해.
해는 이거야.
해.
이게 더 깊은 것 같아.
해.
이게 안 했다는 것 같아.
그렇잖아. 1번. 우리가 만나기 위해. 아래쪽. 우리가 만나기 위해.
위해.
2번.
우리가 만나기 위해.
그래서 제가 늘 수업 시간에 음가 하나하나를 공들여 발음하세요 라고 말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음가 하나하나를 공들여 발음하세요. 이거 한 글자 때문에 걸릴 것 같아? 이 발음 계속 나와. 해가 아니에요. 에 발음 계속 나와서 귀에 딱 걸려요. 특히 단어 같은 거 있잖아. 어쩜 이렇게 세련되게 옷을 잘 입어? 맞아 안 맞아? 세련이 맞아? 세련이 맞아?
세련.
세련. 여기서 딱 걸리는 거야. 그런 몇 개의 단어들이 있어요. 방송 모르는데 그렇게 느껴지는 몇 개의 단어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 자, 또 가요. 또한 반도체 펠티어 냉각 방식으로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반도체 펠티어 냉각 방식으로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또박또박한 건 좋은데 좀 딱딱해서 한 줄씩 갑시다. 또한 반도체 펠티어 냉각 방식으로
또한 반도체 펠티어 냉각 방식으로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